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이 시간 성령님이 넘치는 지혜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가 어, 이 이야기를 잘 상담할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함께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래서 제가 이제 받았던 상담 내용인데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어차피 어떤 선택이든지 결혼하고 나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괜찮은 거 아닐까요? 라고 이야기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는 거예요. 여기 대해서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을 하시나요? 이게 제가 이렇게 한번 적어봤거든요. 어떤 선택을 해도 하나님이 뒷수습을 해주시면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이 기본적으로 우리의 권위자가 되시잖아요. 그럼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걸음으로 우리가 큐티도 하고 또 뭐 말씀 묵상도 하고 교회도 다니면서 설교도 듣고 아 내가 지금 바르게 살고 있는가 아닌가를 점검하며 나아가는 거잖아요. 그런데 어떤 선택이든지 뭐 다 상관없고 선하신 하나님이 다 알아서 인도해 주실 텐데 왜 뭐 배우자를 분별해야 되고 우리가 선택할 때 이렇게 막 고심해야 하냐 이렇게 여겨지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는 것 같은 거죠. 그런데 우리가 이제 하나님이 주인이시라면 그분 뜻에 우리가 귀를 기울이는 게 우리의 마땅한 태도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이라는 게 분명히 언제나 존재하고 이제 주기도문에서도 보면은 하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질 수 있게끔 그렇게 기도를 하는 거잖아요. 이 선택에 하나님의 뜻을 배제하고 나면 그러면 그냥 내 맘대로 하고 그냥 뭐, 어, 천국 가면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만약에 우리의 주인이라는 것들을 내가 정말 고백한다면 주인은 말씀하시는 의도가 분명히 있을 테고 그리고 종은 거기에 따라야 하는 게 마땅한 거죠. 여기서는 이제 웬만한 크리스천들은 다 동의를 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렇다면 하나님의 뜻대로 하긴 해야 하는 게 맞는데 어떤 부분에서 하나님이 멈추라고 하시는 사인인 건지 아니면 이 갈등을 지혜롭게 극복하기 원하시는 건지 헷갈릴 수 있는 거죠. 하나님과 매 순간 옆에 계시는 듯 대화하는 걸 연습하고 있어요. 어, 맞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분별을 위해서는 이렇게 매 순간 영적으로 하나님과 교제하려는 그런 발버둥 가운데 일어날 수 있다는 거죠. 이 다음 거를 볼게요. 근데 내가 여기까지 온 죄책감 때문에 헤어지지 못하겠어요. 상대방이 안쓰럽기도 하고요. 라고 이야기를 하신 거예요. 우리가 이제 분별을 해야 된다는 것까지 하나님의 뜻이 분명히 있고 우리가 순종해야 한다는 것까지 설득이 만약에 됐다면, 됐다면 그 다음에는 나의 여러 가지 생각들이 막 이렇게 돈단 말이죠. 막 이렇게 내 감정도 있고 내 이성적인 막 생각도 돌고 막 돌아다녀요. 막 그리고 내 선택을 이렇게 했다가 저렇게 했다가 내 스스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경우들도 있고, 근데 이렇게 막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가운데 최종적으로 어떻게 무엇을 붙잡고 우리가 선택을 의지적으로 해 나갈 것인가가 중요한 문제인 거죠. 아까 찬영님께서 이야기하신 것처럼 매 순간 옆에 계시는 것처럼 계속 대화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대화를 하면 하나님한테 감정도 드리고, 그리고 하나님한테 내 생각도 전달해 드리고, 그리고 하나님 생각은 무엇인가 또 들어보고, 이렇게 소통이 이루어져야 한다는 거죠. 하나님이 일방통행처럼 막 그래 이렇게 해 저렇게 해 이렇게 한다고 하시기보단 내 뜻은 이러, 이래. 근데 너가 내 뜻에 순종해 줬으면 좋겠거든. 근데 너 감정이 지금 힘들지. 그리고, 어, 너가 이성적으로 생각했을 때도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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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려움들이 예상이 될 수 있을 거야. 그리고 너가 선택을 최종적으로 할 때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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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유들 때문에 너 나름대로 이렇게 결정을 했는데, 근데 나는 사실 이런 이런 생각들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이런 감정을 너가 느꼈으면 좋겠어 라고 이렇게 주고받는 어떤 쌍방의 소통들이 이루어질 때, 그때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완전히 분별할 수 있게 되는 것 같거든요. 그리고 이런 소통의 과정이 복잡하고 중요한 문제일수록, 그리고 내가 내려놓기 쉽지 않은 문제일수록 굉장히 어렵다고 느껴지지만 끝까지 이 소통과 대화를 포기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너무 많이 들어요. 특별히 우리가 이성교제하는 거, 그리고 결혼 선택하는 것에 있어서는 감정의 영역이 있잖아요. 그리고 나와 그 사람과의 이제 관계가 있으니까 여기서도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다는 거예요. 아니, 머리로 계산하는 거는 그런 건 사랑이 아니고 나는 마음이 더 앞서서, 그리고 나는 이제 뭐 엠비티아이에서 F다. 그래서 사랑이면 괜찮지 않을까요? 그거는 뭐 나쁜 거 아니니까 이렇게 선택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한테 하나님이 감정도 주시고 생각도 주시고 의지도 주셨잖아요. 근데 이 세 가지 중에서 이분이 가장 염두에 둔 거는, 최종 결정에서 가장 염두에 둔 거는 이제 감정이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근데 감정으로만 선택을 하면 어떤 위험이 있을지 한번 나눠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 그러면 내가 감정으로만 선택하는 건 많이 아쉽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한테 이성도 주셨으니까. 이성과 감정이 조화를 이루어서 선택을 해야 하는데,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 그러면 어떻게 의지를 발휘할 것인가. 이제 어제도 제가 이제 뭐 백 퍼센트의 확신 뭐 이런 문구를 달았는데, 이 백 퍼센트는 사실은 저희가 최종적으로는 만드는 백 퍼센트가 맞아요. 구십구 퍼센트가 있더라도, 하나님의 어떤 인도하심과 뜻이 있더라도 그 백 퍼센트를 그럼 왜? 라고 누군가 나한테 물었을 때 만약에 그게 감정적인 이유였다라고 하면 후회할 수 있겠죠. 아, 괜히 했네. 이렇게. 왜냐면 마음은 계속 흔들리니까, 감정은. 어제 오늘 감정이 다 다르잖아요. 그럼 이 감정만으로 선택하기는 굉장히 어려운 문제라는 거죠. 그리고 이성적으로 판단하는 것도 내가 모든 환경을 다 뭐 과거, 현재, 미래를 다 이렇게 위에다 내려다보고 분석할 수 없기 때문에 이성적으로 계산하는 것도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성적으로 한 선택도 나중에 인간적으로 후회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세 번째, 의지와 결단에 있어서, 의지와 선택에 있어서 아, 누군가가 너는 왜 그런 선택을 그렇게 중요한 순간에 그렇게 했니? 라고 물었을 때 뭐 이렇게, 이렇게 대놓고 얘기하지 못하더라도 양심 가운데 내가 하나님께 순종하는 결정을 했다. 어, 내가, 어, 물론 뭐 이 사람을 사랑한 것도 있었고 뭐 여러 가지 것들이 있었지만 내가 하나님을 순종하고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 길이라는 확신 때문에 내가 이걸 선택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결혼 선택에서 제가 이제 백 퍼센트 확신으로 저희 배우자를 선택했다 이렇게 예, 했을 때, 아, 굉장히 되게 오만하게 들릴 수 있는데 그건 뭐냐면 나는 이 상황 가운데 하나님을 사랑하는 선택을 한, 한 거예요. 우리 배우자를 내가 남자친구였을 때도 당연히 감정적으로 매력, 매력적으로 느끼고 인격적으로 좋고 그리고 이성적으로 봤을 때도 막 크게 나쁠 건 없었어요. 근데 최종적으로 선택을 할 때는 항상 걸리는 게 있거든요. 항상 리스크가 있잖아요. 위험 부담이라는 게 있는 거고 결혼 선택은 뭐 말할 것도 없고 우리가 어떤 선택을 했을 때 뭐 남자친구 사귈까 말까, 뭐 결혼할까 말까, 헤어질까 말까, 그리고 어떤 교회를 갈까 말까, 그리고 어떤 직업을 선택할까 말까, 그리고 이렇게 사업하시거나 뭐 했을 때 어떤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뭐 이럴까 말까라는 선택을 했을 때 이 의지가 하나님을 순종하는 방향이라면 그러면, 그러면 된다라는 거죠. 근데 그걸 당당하게 이야기할 수 없다면 특별히 너무 중요한 선택은 보류했으면 좋겠다. 어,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응답을 들었을 때 마음이 무너지는 경우들이 참 많아요. 내 생각과는 참 많이 다르시죠. 이거를, 그러니까 찬요님이 얘기하신 이거를 극복할 때 진짜 크리스찬이 되는 그 길목 가운데 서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진짜 크리스찬이라는 거는 우리가 팬인가 제자인가 이런 책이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그동안에는 뭐 예수님 나한테 기도 응답해 주셔서 좋고 예수님이 내가 어떤 선택을 해주셔도 나 뒷 감당해 주시니까 좋고 어, 예수님 아, 뭐 이렇게 뭐 이런 거 저런 거 막 해주시니까 너무 좋다라고 하는 거는 그냥 팬에 머물러 있는 거죠. 근데 팬에서 제자가 되는 크리스찬의 그 길목이 있거든요. 많은 크리스찬들이 그 길목에서 포기하거나 아니면은 그냥 합리화한다고 저는 생각해요. 제자가 아니어도 천국에 갈 수 있다. <laughs> 이 말, 이 말만 믿고 그냥 뭐 구원행만 탄다. 그 뭐, 뭐 틀린 말은 아니라겠죠. 예수님을 우리가 믿는 조건이 더 상세하다면 그러면은 자격이 있는 사람이 없을 테니까. 예수님의 이름 때문에 우리가 구원받은 거니까. 그건 맞는 말이긴 하지만 근데 저는 이 땅에서도 좀 멋지게 그리고 하나님께 어, <laughs> 드릴 것도 많고 그리고 저도 더 행복하게 살고 싶거든요. 크리스찬으로서. 그래서 우리가 팬이 아닌 제자의 삶을 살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내가 내 맘대로 살고 내 선택대로 하고 그래도 하나님 다 뒷수습 해주시고 다 뭐 선하게 인도해 주시고 하죠. 근데 내가 나중에 천국 갔는데 하나님이 그래 헵시바야 너는 내가 항상 너가 막 잘못된 선택할 때마다 봉합하고 너가 그냥 어느 정도 컸으면 순종도 좀 해보고 제자의 길도 해보고 이렇게 좀 했으면 좋겠는데 근데 그렇게 예, 평생 이렇게 살다 왔구나. 아이고 그래. <laughs> 이렇게 듣고 싶지는 않은 거예요. 그리고 그게 막 내세뿐만 아니라 그러니까 천국에 가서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도 순종을 하다 보면 그 기-, 걸음이 참 어렵지만 차녀님도 이렇게 하는 이야기가 많으신 게 뭐냐면 순종을 해보신 분이니까 할 말이 많으신 거예요. 그 순종 안 하면 편하죠. 단순하게 생각하고 내 감정대로 선택하고 인생 어려울 거 없는 것 같죠. 근데 왜 크리스찬들은 이 순종의 지점에 있어서 이렇게 부딪히고 치열하게 고민하는가라고 봤을 때 근본적으로는 그럼 우리가 왜 순종하는가? 우리가 종이어서 그래 하나님이 주인이시죠. 아, 그럼 어쩔 수 없이 우리가 막 정말 끌려가듯이 순종해야 되는 건가? 이거는 되게 유교적인 순종인 거고, 그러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죠. 사랑하는 것에 대한 일종의 방법이 순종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순종으로 한다는 게 이제 부담감으로 들리지 않았으면 좋겠는 거예요. 막 하나님의 뜻, 뭐 백 퍼센트 하나님의 뜻, 뭐 이런 것들이 부담감이 아니라, 그러니까 물론 거룩한 부담감이 있죠. 그렇지만 이 길을 내가 선택했을 때 결국에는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나한테 유익이 되고 그리고 다른 사람들을 살리는 길이에요. 그래서 마지막 의지와 결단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 중에 하나가, 결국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맞는 제자의 선택을 하잖아요. 맘대로 할 수도 있었지만 그렇게 제자의 선택을 했을 때는 그 선택이 그냥 선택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그러니까 세 박자가 다 맞는 거예요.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나한테 결과적인 유익이에요. 그리고 세 번째는 나만 유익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한테도 예, 유익이라는 거죠. 이런 선택이 너무 아름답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아름다운 방향으로 갔으면 좋겠어서 제가 계속 분별 영상 찍고 막 이렇게 하는 건데 그 마음이 참 전달이 너무 됐으면 좋겠어요.